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감자튀김 이 편을 만들 겁니다. 어, 이런 종이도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일 편에서 만들었던 재료는요, 분무기입니다. 분무기. 우와. 이 분무기고, 아, 분무기가 필요하고요. 이런 물감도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일 편에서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좀 찐득찐득해도 약간, 약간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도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음, 약간 좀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잖아요. 정 굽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일단은요, 제가요, 감자전을 만들 때요, 어, 약간 이렇게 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약간 울퉁불퉁하게 좀 해주시고요. 감자튀김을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이제 꾹 눌러주세요. 정 굽듯이 약간 꾹꾹 눌러주시면 되시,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약간 좀 연해요. 연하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칼로 잘라주실 거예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요, 칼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를 건데, 이게 잘 안 잘라집니다. 약간 이게 뭐랄까 성분 있잖아요. 좀 질겨가지고 잘 안 잘라집니다. 그래가지고요. 제가 이거 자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싶다가요. 그냥 저절로 떼지게 하다가 아니면 가위로 자르든지 하겠습니다. 칼로 일단은 모양을 내주시면 감자튀김 같은 모양이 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루쿡으로, 가루쿡 따라잡기, 어, 가루쿡 따라잡기 감자튀김입니다. 여기 보시면 감자튀김이 있죠. 감자튀김 모양이 약간 좀 서툴지만 좀 낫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잘라가지고요. 안 떼지면 가위로 할게요. 그러면 가위로 자를게요. 칼을 못 찾아가지고, 아, 가위를 못 찾아가지고요. 주방용 과자, 아, 가위를 해서 할게요. 감자튀김을 만들어가지고요. 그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 소스가요. 지금 제가 그게 없거든요. 소스가 없, 없어가지고 어떡할까 어떡할까 생각을 하다가요. 그냥 감자는요. 그냥 감자튀김은 그냥 이렇게 그냥 평상시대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감자튀김 모양은 좀 그럴듯한? 아이고, 어, 붙었다. 어. 자, 제가 이렇게 감자를, 감자튀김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감자튀김을 만들었습니다. 감자튀김이 좀 울퉁불퉁하고요. 좀 길쭉하게 만들었는데 그래도 좀 그럴싸하게 좀 이쁘게 좀 나왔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오늘 그 감자튀김, 가루쿡 따라잡기 감자튀김을 있잖아요. 제가 만들었었는데 어, 여기에서요. 제가 했었는데 물을 칠하면 어떨까 싶었는데요. 모래 그냥 안 칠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릇이 필요한데요. 어, 잠시만요.
네. 제가 클레이를 쓰고 남은 이, 여기에다가 담도록 할게요. 여기는 많으니까. 근데 이런 길쭉한 것도요, 생각보다 만들기 쉽고 만들기 좋아요. 어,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좋게요. 준비물 다시 소개할게요. 보시면 분무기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가루. 가루는요, 밀가루 필요하면 됩니다. 그리고 물 조금만 하고 물감, 이렇게 물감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담도록 할게요. 그래가지고 소스를 담고 그냥 소스를 담기로 했습니다. 소스 담고 그냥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감자튀김을, 아이고, 감자튀김을 이렇게 놔뒀습니다. 감자튀김을 이렇게 놔뒀는데요. 서로 안 달라붙고, 서로 안 달라붙고 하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떼어내도 감자가 안 붙고 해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쉽게 떨어지기도 하고 해서 저는 이렇게 이 감자튀김, 가루국 감자튀김에서 좀 만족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게요. 제가 준비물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이걸 선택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이걸 꼭 가루를 넣어가지고 제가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자튀김 성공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 그럼 잠깐만요. 아이고, 또 망가졌다. 아이고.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감자튀김이요. 좀 생각보다 이뻐가지고 제가 좀 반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떻게 해야 보일까요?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